보이지 않는 위험으로부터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밀폐공간 질식재해 예방교육입니다. 작업 공정별로 반드시 숙지해야 할 필수 안전수칙과 생존 원칙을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동료를 구하려다 함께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사고가 매년 반복되고 있습니다. 보호장비 없는 무모한 구조는 한 명의 비극을 더 큰 참사로 만든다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하십시오. 질식재해는 사고 발생 시 절반 이상이 사망할 정도로 일반 사고보다 훨씬 치명적입니다. 공기가 부족하거나 유해가스가 가득한 탱크와 맨홀은 우리 곁에 보이지 않는 암살자와 같습니다. 모든 밀폐공간 작업 전에는 가스 농도를 측정하고 작업이 끝날 때까지 신선한 공기를 계속 공급해야 합니다. 또한 외부에서 안팎을 살피며 소통할 감시인을 반드시 배치해 생명선을 유지하십시오. 겨울철 콘크리트 양생을 위해 갈탄난로를 사용할 때는 일산화탄소 중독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강력한 환기와 휴대용 농도 측정기 사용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점을 잊지 마십시오. 오수나 폐수가 고인 맨홀 바닥은 황화수소가 숨어있는 지뢰밭과 같습니다. 바닥을 휘젓는 순간 고농도의 가스가 폭발적으로 퍼져나오므로 철저한 측정과 지속적인 환기가 생명을 지킵니다. 페인트나 본드가 마르는 과정에서는 공기 중의 산소를 급격히 소모하여 질식을 유발합니다. 일반 마스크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으니 반드시 송기 마스크를 착용하고 작업을 진행하십시오. 농도 측정기부터 구조용 삼각대까지 모든 안전장비는 우리 몸의 감각기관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사고는 예고 없이 찾아오므로 모든 장비는 항상 즉시 사용할 수 있도록 완벽히 준비되어야 합니다. 송풍관은 입구에서 일 미터 이상 깊숙이 밀어넣어 신선한 공기를 불어넣고 오염된 공기를 빼내야 합니다. 작업 시작 십오 분 전부터 충분히 환기하고 작업 중에도 송풍기를 계속 가동하십시오. 동료가 쓰러졌을 때 보호장비 없이 뛰어드는 것은 본인마저 위험에 빠뜨리는 절대 금지 행동입니다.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고 전문 구조팀이 도착할 때까지 침착하게 대응 수칙을 따르십시오. 구조된 동료를 안전한 곳으로 옮긴 후에는 즉시 심폐소생술을 실시해야 합니다. 신속한 응급처치와 골든타임을 지키는 것이 소중한 동료의 생존율을 높이는 가장 결정적인 방법입니다. 밀폐공간 작업은 단순한 권고가 아니라 법적 절차에 따른 서면 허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특별교육과 긴급구조 훈련을 통해 만약의 상황에 철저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안전조치가 어렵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원콜 서비스를 적극 활용하십시오. 전화 한 통이면 안전보건공단에서 질식 예방 장비를 무료로 빌려주고 기술 지도도 제공합니다. 작업 전 허가와 장비 점검, 작업 중 삼 대 원칙 준수, 그리고 비상시 대응 수칙을 꼭 기억합시다. 원칙을 지키는 꼼꼼한 실천이 여러분을 진정한 안전 전문가로 만들어줍니다. 오늘 실천한 정직한 안전점검이 내일의 동료와 행복한 가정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됩니다. 우리 모두의 안전한 귀가를 위해 밀폐공간 안전수칙을 철저히 준수합시다.